로사의 책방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는 즐거움의 로사입니다. 찬바람이 불고 한낮에도 영하권인 추운 날씨인데요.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장영희 작가의 엄마의 눈물과 눈물의 미학이라는 수필 두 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가님은 소아마비를 갖고 계셨고 장애에 대한 편견이 심했던 시대를 살았지만 부모님의 희생에 가까운 헌신적인 뒷바라지로 영문학자이며 교수를 역임하실 수 있었죠. 그분의 부모에 대한 사랑과 감사에 대한 마음이 담긴 글이 많은데요. 엄마의 눈물이라는 작품도 초등학교 때 어머니가 업어서 등하교 시켰던 이야기입니다. 저는 작가님이 목숨이 다할 때 엄마라고 부르며 떠났다는 기사를 읽고 어머니께 많이 의존했던 그분의 삶을 느끼며 많이 슬퍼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눈물의 미학이라는 작품은 진정한 눈물을 흘리는 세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럼 두 편의 수필 어떤 내용일지 함께 감상해 볼까요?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엄마의 눈물. 장영희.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지 10여 년이 지났지만 그때 가져온 짐 보따리가 차일피일 미루어 보니 그대로 다락방에 방치되어 있었다. 어제는 불가피하게 미국 대학에서 썼던 자료들을 꺼내야 할 일이 있어 10년 묵은 짐을 정리하는데 다락 한 구석에 영희의 짐이라고 커다랗게 매직펜으로 씌어있는 상자가 눈에 띄었다. 내가 유학 간 사이에 이 집으로 이사를 오면서 어머니가 내가 쓰던 물건들을 정리해 놓아둔 상자였다. 고등학교나 대학교 때 친구들과 주고받았던 편지, 노트, 시험지 등등 태고적 물건들 가운데 아주 낡은 와이셔츠 갑 하나가 끼어 있었다. 열어보니 신기하게도 초등학교 다니던 때의 물건들이 담겨 있었다. 어렴풋이 생각나는 것이 어렸을 때 생명보다 더 아낀다고 생각했던 보물상자였다. 동생들과 싸워가면서 모았던 예쁜 구슬병, 이런저런 상장들, 내가 좋아했던 만화가 엄희자, 박기준, 김종래 씨들의 만화를 흉내내 그린 그림들, 그리고 맨 바닥에는 3학년 7반 47번 장영희라고 씌어있는 일기장이 있었다.
호기심에 일기장을 대충 훑어보았다. 초등학교 3학년생이 썼다고 믿어지지 않을 만큼 꽤 세련된 필체로 동생 태어난 날, 아, 또 딸이다. M&M 초콜릿 전쟁, 이 세상에서 제일 미운 애 등 재미있는 제목들이 눈에 띄었다. 나는 짐 푸는 것을 잠깐 접어두고 본격적으로 일기를 읽어나가기 시작했다. 30여 년이라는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작고 어둡던 다락방이 갑자기 10살짜리 소녀의 꿈과 희망으로 환해지는 것 같았다. 일기는 매번 이제는 동생과 사이좋게 놀아야지, 다음번엔 벼락 공부를 하지 말아야지 등 해야지라는 결의로 끝나고 있었다. 결의는 곧 실행이라고 생각하는 순진무구함이 재미있어 계속 일기를 넘기는데 문득 12월 15일자에 엄마의 눈물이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왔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오늘 아침에도 엄마가 연탄재 부수는 소리에 잠이 깼다. 살짝 문을 열고 보니 밤새 눈이 왔고 엄마가 연탄재를 바켓스에 담고 계셨다. 올해는 눈이 많이 와서 우리 집 연탄재가 남아나지 않겠다. 학교 갈 때 엄마가 학교까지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깔아놓은 연탄재 때문에 흰 눈 위에 갈색선이 그어져 있었다. 그 위로 걸으니 별로 미끄럽지 않았다. 하지만 올 때는 내리막길인데다 눈이 얼어붙는 바람에 너무 미끄러워 엄마가 나를 업고 와야 했다. 내가 너무 무거웠는지 집에 닿았을 때 엄마는 숨을 헐떡거리고 이마에는 땀이 송송 나 있었다. 추운 겨울에 땀 흘리는 사람, 바로 우리 엄마다. 그런데 나는 문득 엄마의 이마에 흐르는 그 땀이 눈물같이 보인다고 생각했다. 나를 업고 오면서 너무 힘들어서 우셨을까? 아니면 또 나 죽으면 넌 어떡하니 생각하시면서 우셨을까? 엄마, 20년만 기다려요. 소아마비는 누워 떡 먹기로 고치는 훌륭한 의사 되어 내가 엄마 업어줄게요. 일기를 보면서 입에는 미소가, 눈에는 눈물이 돌았다. 꿈을 이루는데 누워 떡 먹기라는 표현을 쓰는 10살짜리 어린아이의 세상에 대한 믿음이 재미있어 웃음이 났고 학교에 가기 위해 모녀가 매일매일 싸워야 했던 그 용맹스러운 투쟁이 새삼 생각나 눈물이 났다.
돌이켜보면 학창시절 내게 학교에 간다는 말은 문자 그대로 간다의 문제였다. 우리 집은 항상 내가 다니는 학교 근처로 이사를 하여 학교에서 고작 200-300m 정도의 거리였지만 그것도 내게는 버거운 거리였다. 게다가 비나 눈이라도 오는 날은 학교에 가는 일이 그야말로 필사적인 투쟁이었다. 아침마다 우리 여섯 형제는 제각각 하루의 시작을 위해 대전쟁을 치렀는데 어머니는 항상 내 차지였다. 다리 혈액순환이 잘 되라고 두꺼운 솜을 넣어 직접 지으신 바지를 아랫목에 넣어 따뜻하게 데워 입히시는 일부터 시작하여 세수, 아침 식사, 그리고 보조기를 신기시는 일까지 그야말로 완전 무장을 하고 나서 우리 모녀는 또 학교 가기 전투를 개시하는 것이었다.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어머니는 나를 업어서 데려다 주셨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다. 화장실에 데려가기 위해 2시간에 한 번씩 학교에 오셔야 했다. 그때 일종의 신경성 요뇨증 같은 것이 있었던지 어머니가 오시면 가고 싶지 않던 화장실도 어머니가 일단 가시기만 하면 갑자기 급해지는 것이었다. 그래서 어머니는 항상 노심초사, 틈만 나면 학교로 뛰어오시곤 했다. 어머니와 내가 함께 걸을 때면 아이들이 쫓아다니며 놀리거나 내 걸음을 흉내내곤 하였다. 지금 생각하면 신기하게도 초등학교에 들어갈 즈음에는 이미 철이 없어서였는지 아니면 그 반대였는지 적어도 겉으로는 그것을 무시할 수 있었다. 오히려 일부러 보조기 구둣발 소리를 크게 내며 앞만 보고 걷곤 했다. 그러나 어머니는 쉽사리 익숙해지지 못하셨다. 아이들이 따라올 때마다 마치 뒤에서 누가 총이라도 겨누고 있는 듯 잔뜩 긴장한 채 머리를 꼿꼿이 쳐들고 걸으시다가 어느 순간 획 돌아서서 날카롭게 "그만두지 못해? 얘가 너한테 밥을 달라던 옷을 달라던" 하고 말씀하시곤 하셨다. 언제나 조신하고 말없는 어머니였지만 기동력 없는 딸이 이 세상에 발붙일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목숨 바쳐 싸워야 한다고 생각한 억척스러운 전사였다. 눈이 오면 눈 위에 연탄재를 깔고 비가 오면 한 손으로는 딸을 받쳐 업고 다른 한 손으로는 우산을 든 채 딸의 길과 방패가 되는 어머니의 하루하루는 슬프고 힘겨운 싸움의 연속이었다.
그뿐인가, 걸핏하면 수술을 하고 두세 달씩 있어야 했던 병원 생활, 상급 학교에 갈 때마다 장애를 이유로 입학시험 보는 것조차 허락하지 않던 학교들, 나 잘할 수 있다고 제발 한자리 끼워달라고 애원해도 자꾸 벼랑 끝으로 밀어내는 세상에 그래도 악착같이 매달릴 수 있었던 것은 어머니 때문이었다. 어머니는 내 앞에서 한 번도 눈물을 흘리신 적이 없었고, 그것은 이 세상의 슬픔은 눈물로 정복될 수 없다는 말없는 가르침이었지만 가슴속으로 흐르던 엄마의 눈물은 10살짜리 딸조차도 놓칠 수 없었다. 신은 모든 곳에 있을 수 없기에 어머니를 만들었다. 어디선가 본 책의 제목이다. 오늘도 어디에선가 걷지 못하거나 보지 못하는 자식을 업고 눈물 같은 땀을 흘리며 끝없이 층계를 올라가는 어머니. 나 죽으면 어떡하지? 하며 깊이 한숨 짓는 어머니. 정상이 아닌 자식의 손을 잡고 다른 사람들의 눈총을 따갑게 느끼며 머리를 꼿꼿이 쳐들고 걷는 어머니. 이 용감하고 인내심 많고 씩씩하고 하느님 같은 어머니들의 의로운 투쟁에 사랑과 응원을 보내며 보잘것없는 이 글을 나의 어머니와 그들에게 바친다. 눈물의 미학. 이 나이에도 나는 여전히 감정의 기복이 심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기분 내키는 대로 크게 웃어 남의 눈총을 받기도 하지만 또 주책 없이 눈물을 흘리기도 잘한다. 특히 우는 버릇은 어렸을 적부터 고질적이어서 어머니는 아직도 가끔씩 자식 여섯 키우면서 너같이 울음꽃 즐긴 애는 처음 봤다. 도대체 한 번 울기 시작하면 하루 종일 자지도 먹지도 않고 울어댔으니 하고 혀를 내두르신다. 내가 기억하기에도 어렸을 때 나는 꽤 자주 울었고 일단 울기 시작하면 빨리 그치지 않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했다. 우는 이유야 여러 가지였겠지만 한번 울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왜 우는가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순전히 울기로 한 나의 결정에 충실하기 위해 일부러 슬픈 생각까지 해가며 우는 일에 열중했었다.
어머니는 항상 넌 한평생 흘릴 눈물을 어렸을 때 다 흘렸으니 네 팔자에 이제는 울 일이 없을 거다 라며 말씀을 맺곤 하신다. 그러니 이제 웃을 일만 남은 내 팔자지만, 그리고 이제는 체면 때문에 드러내놓고 잘 울지도 못하지만, 그래도 사는 게 그게 아닌지 여전히 찔끔거리기를 잘한다. 그리고 어른이 되어서도 눈물을 흘리는 이유는 어렸을 때와 별반 다를 게 없다. 정말로 어른답게, 그리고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답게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나누는 연민의 눈물이나 세상의 불의를 보고 흘리는 비탄의 눈물 아니면 내가 범한 잘못을 뉘우치는 통한의 눈물이 아니다. 그저 갑자기 발작처럼 사는 게 슬퍼져서 우는 감상의 눈물이거나 삶을 내 맘대로 휘두르지 못해 억울해서 우는 오만의 눈물이거나 아니면 문득 이 세상에 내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 낯설어서 우는 두려움의 눈물이다. 또 감상적인 책이나 영화를 보면서 속으로는 참 웃기지도 않네. 사람 울리려고 별짓 다 하네 하고 욕하면서도 어느새 눈에 맺히는 그저 습관적인 눈물일 뿐이다. 어린 왕자의 작가 생덱쥐페리는 슬픔을 느끼는 것이야말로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남을 위해 흘리는 눈물은 모든 사람들의 가슴 속에 숨어있는 보석이라고 했다. 그러나 나의 눈물은 그저 눈물을 흘리기 위한 눈물이요. 순전히 자기 연민의 의미 없는 눈물이니 보석은커녕 아마 버려도 아깝지 않은 자갈쯤 될 것이다. 그러나 최근에 나는 진정 보석 같은 눈물을 흘리는 세 사람을 보았다. 얼마 전 체험 삶의 현장이라는 텔레비전 프로에는 유진박이라는 바이올리니스트가 흑염소 농장에서 일하는 모습이 방영되었다. 염소에게 먹이를 주고 우리의 배설물을 치우고 염소를 몰고 다니며 바이올린도 켜고 목동이 하는 여러 일을 하며 하루를 보냈다. 저녁 때가 되자 농장으로 트럭 한 대가 왔고 유진박은 트럭에 실리기 위해 철장에 갇힌 염소들 앞에 쭈그리고 앉았다. 미국에서 자라나 우리말이 어눌한 그는 목맨 소리로 잘가 친구 하며 눈물을 글썽였다. 그러다가 갑자기 떠나는 트럭 뒤에 대고 유진박은 도망가, 너네들 다 도망가 하고 소리쳤다.
음악의 문외한인 나는 어떤 기준으로 바이올린 연주를 평가하는지 잘 모르지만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짐승을 보고 가슴 아파 눈물 흘리는 그 마음이야말로 그의 연주를 아름답게 해주는 게 아닐까 싶다. 또 한 사람, 우리과 조교 은주는 자원봉사로 고아원에서 어린아이들을 돌보는 일을 했다. 어느 날 한 살 난 어린아이를 돌보고 있는데 갑자기 아이가 숨을 헐떡이고 몸을 비비 꼬며 심하게 경련을 했다. 너무 놀라고 겁이 난 나머지 큰 소리로 사람들을 불렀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 은주는 아이를 꼭 끌어안고 울었다. 마침내 수녀님이 와서 그저 아이가 간질 증세에 발작을 보인 것이라고 했다. 그런데 선생님, 저는 아이가 죽는 줄 알았어요. 그 아이만 살려주시면 무슨 일이든 하겠다고 기도를 했어요. 태어나서 그렇게 열심히 기도해 본 적이 없어요. 내게 얘기하면서도 은주의 눈에는 계속 눈물이 흘렀고 그런 은주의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아름다워 보였다. 마지막으로 호스피스 프로그램을 다룬 텔레비전 프로에서 말기암 환자인 한 젊은 엄마의 마지막 몇 달을 취재했다. 죽음을 맞이하는 젊은 엄마가 9살과 7살짜리 아들들에게 남긴 유언은 언제나 씩씩하고 아빠가 새엄마를 모시고 오면 새 엄마에게 잘해드려라 라는 것이었다. 엄마를 묻고 온 날 밤 두 어린 형제는 마주 앉아 아빠에게 편지를 썼다. 아빠, 우리 항상 씩씩할게요. 그러니까 제발 새엄마 데리고 오지 마세요. 며칠 후 기자가 다시 형제를 찾아갔을 때 9살짜리 형은 웃는 얼굴로 안녕하세요 하며 기자에게 먼저 인사를 했다. 엄마 보고 싶지 않니? 기자가 묻자 아이는 갑자기 군인처럼 손을 양옆에 붙이고 꼿꼿이 서더니 목이 터져라 소리 질렀다. 네, 보고 싶어요. 그렇지만 저 씩씩해요. 순간 나는 분명히 카메라가 흔들렸다고 생각했다. 그래, 참 씩씩하구나. 대답하는 기자의 목소리도 떨렸다. 군인 같은 자세로 고함 지르는 것이 아이가 생각하는 씩씩함이었고 어머니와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었다. 오래전 나훈아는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고 노래했지만 거꾸로 눈물은 사랑의 씨앗이 아닌지. 진정 남을 위해 흘리는 이들의 눈물이 자갈밭같이 메마른 내 가슴을 촉촉히 적셨다.